반갑습니다. 오늘은 잠언 3장 27절에서 35절까지의 말씀인데요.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는 개인을 넘어서 이웃과 공동체를 유익하게 하는 지혜입니다. 이러한 지혜를 오늘 성경 본문에 세 가지로 권면을 하는데요. 첫 번째로는 이웃에게 선을 베푸는 지혜입니다. 이웃에게 재정적인 도움을 주는 것, 또는 필요한 지식을 알려주는 것, 또는 힘든 일을 도와주는 것 등으로 선을 베풀고 지혜롭게 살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두 번째로는 평화롭게 살아가는 이웃을 괴롭히려는 계획을 세우지 않는 것이 바로 지혜로운 것이다 라고 말하고, 세 번째로는 특별한 이유 없이 다투지 않는 것도 지혜의 삶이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주변 사람들과의 싸움뿐만 아니라 쓸모없는 법정 소송까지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혜로운 사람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말씀을 살아내는 것이 바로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또 지혜로운 성도는 포악자가 가진 힘을 부러워하거나 그를 따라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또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 포악자는 패역자나 악인으로도 불립니다. 이들은 폭력을 행사하면서 자신의 힘을 과시하고 부도덕한 방식으로 돈을 벌고 성적인 쾌락을 즐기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어리석은 자들은 그들의 힘과 돈과 쾌락을 부러워하면서 그들처럼 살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혜자는 그들의 폭력과 부정으로 부와 쾌락을 즐기는 사람들로부터 멀리하고 그들을 부러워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난하든 부하든 하나님이 내게 허락하신 환경에서 자족하면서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기쁘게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참된 지혜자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의 것들을 바라보면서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지혜를 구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하나님의 지혜로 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고 이웃을 유익하게 하는 지혜로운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는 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